자, 드래곤볼 어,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어, 식사를 하러 왔고, 이제 할로윈, 어, 시작이죠. 어, 즐거운 할로윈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을 식사를 할 거냐? 어, 뚱땡이 고양이. 뚱땡이 고양이와, 어, 바도스 이렇게 있네요. 근데 픽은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블루 베지토, 브루 베지토 있죠. 브루 베지토가 좋습니다. 어. 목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파, 샴페인, 바도스, 그 다음 베지토, 그 다음에 빠꽁, 그냥 파이크한 친구들. 아, 왜 눌리냐. 파이크한 친구들의 가친구의, 어, 케후라, 부치, 뭐 변코, 나머지는 곁다리네요. 음, 곁다리 함정 애들이 제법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벌 우주, 신의 기. 라이벌 우주가 이번에 뭐 똥개 애들 걔네도 있죠. 어, 피해 감소. 음. 이피는 피해 증가에 사격 피해 증가, 아, 사격 필살을 사용한 기력 십 감소, 카운터 뭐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기절이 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죠. 어, 그죠. 기절, 행동 불가 상태, 드래곤볼 감소, 세암의 능력 강화 효, 오, 이런 것도 나쁘진 않네요. 매우 큰 피해, 이피는 피해 증가, 카드 파괴도 있네요. 음. 점점 짜증나는 친구, 어, 짜증나는 친구의 같이 한번 볼게요. 교체 대기 카운트 감소에 기력 감소, 어, 이거 마치 가미노 히카리노 치카라 미세데 쿠레르, 어, 합자 생각나는. 기력 회복 속도 감소. 와, 이거 진짜 스트레스 받겠다. 폭발 속성 큰 피해, 타격 아치 잠금 오 카운트 동안. 와, 이것도 좀 선을 넘는 그건 것 같습니다. 어, 나쁘진 않은데, 아, 약간 가볼까 지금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약간 고민이 되는데, 음, 할인만 갈까요? 간, 간단하게 할인만 갈까요? 할인만 가고 뭐 다섯 개 채워서 뭐 시마이를 하든가, 뭐 일단은 할인만 가자. 어, 할인 중이잖아. 어. 뭐야 이거.
뭐야? 와, 풀파워 데이크소 할인인데? 와, 스파킹 두 개 확정. 야베? 나니오 시대로 카카로또? 그렇지. 와, 미쳤다. 제발. 누굴까? 예! <laughs> 예! 하나 더? 누굴까? 예! <laughs> 와. 오, 너무 컸다, 목소리. 어. <laughs> 예, 좋습니다. 이게 뭐야? 어? 할인 식사예요, 이거. 어, 바도스만 먹고 이거 빼도 되겠는데? 와, 이거 좋습니다, 이거. 스타팅 훌륭해. 스타팅 아주 좋아. 오! 야베? 넘깁니다. 아, 어, 좋아. 뭐, 자크랑 뭐, 왜 이렇게 잘 나와? 스파킹? 와, 그동안 그 막 못했던 그런 거 다 만회인가? 못 먹었던 식사 만회 시간인가요? 어, 또 포트 다섯 개. 야, 뭐야. 나 이거 잘못 눌렀다. 스킵. 아, 브라크 고쿠. 센카이 친구인데 쓰이진 않는 친구. 음, 쓰이겠지. 뭐 그렇구요. 어, 티켓은 지금 세 장을 얻은 상태입니다. 오케이. 바도스 먹으면 이거 완벽한 시나리오야. 넘길게요. 뭐야, 너네. 아, 함정인 친구들이 걸려버렸어. 새로운 캐릭터, 신캐릭, 어, 두 배. 히히. 어느덧 만 개는 떨어져 나갔습니다. 구천 개. 오케이. 이엑스 익상 확정. 아, 고래가 스파 사야진다.
자, 이거 뭐 브루 베지또 이런 거 줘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성채우기용으로도 좋거든요. 오케이. 자, 좋아요. 예, 히어로, 히어로. 또, 어, 스파킹. Yes! <laughs> 좋아요. 하나 더. 음, 필요 없는 친구. 하나 더. 야! <laughs> 좋아요. 좋아. 아, 이거 좋은 식사예요, 이거. 캐릭터는 뭐, 한 사이클에 다 세이브를, 어, 할 수 있네요. 음, 편안하죠? 음, 좋습니다. 음, 필요 없는 친구. 어. 아, 좋아요. 아, 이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여기서 누가 나올지 한번. 아, 긴장되네, 이거. 제발, 불배 나와라. 이제 다른 거에 더 이상 미련은 없다. 레전드 리미티드로 마무리 해주세요, 제발. 자, 레전드 리미티드 제발. 오케이. 어, 어, 이거 신캐일 것 같은데? 어, 제발. 아, 약간 예상은 했지만 샴페인. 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샴페인. 아, 여기까지 일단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딱 좋아. 박수 칠 때 떠나야 됩니다. 뭐 근데 무료 뽑기가 <laughs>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Downloading 왜 뜨는 거야? 무료 뽑기까지만 깔끔하게 가고 끝내겠습니다. 왠지 이엑스 없던 캐릭터가 나올라나? 야배 넘기겠습니다. 역시 히또. 역시 히또. 좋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무료 뽑기로 피날레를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운로드 없으니까 있는 캐릭터들 나올 것 같은데. 와, 스파킹 두 개 이상 확정. 아야! 가자!
좋아요, 올려! 예! 아, 라데츠. 자, 사탄 뭐 좋아요 지금. 아, 브로리. 와, 진짜 브로리. <laughs> 말도 안 돼. 아, 과연 나머지 하나 더 있죠? 오!
どうしてもやるんだな。
뭐야 이거 빠꽁 아니야?
なら。
예! 빠꽁! 오! 뭐야? 빠꽁 먹었다. <laughs> 아, 예! 좋아요. 빠꽁. 어, 뭐 레전드 리미티드 언제나 환영이죠. 아, 좋습니다. 이거 아주 좋아. 오늘 아주 맛있게 식사를 했어요. 아주. 어. 이 기세를 얻어서 할인 뽑기도 가자. 아, 좋다. 오늘 정말 좋습니다. 어, 캐릭터 중복으로도 많이 나와줬고. 아, 근데 블루 베지트 못 먹은 게 약간 조금 많이 꼽긴 한데, 음, 괜찮습니다. 뭐 저는 갖고 있는 캐릭터기도 하고. 음, 근데 요런 식으로 복각이 될 줄은 몰랐네. 그러니까 없으신 분들은 좀 투자하셔서, 어, 식사하셔도 괜찮다고 생각은 듭니다. 어, 나름 나쁘지는 않아요. 블루 베지트는 정말 아직도, 어, 피브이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일단 타격 가치가, 어, 적중할 때마다 기력 오씩 아마 회복이 되고, 어, 세 장까지 계속 드랍이 되니까 진짜 쉴 새 없이 두드러 팹니다. 어, 그것만 해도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고, 일단 좋아요. 어, 굉장히 강한 캐릭터고 일단 좋습니다. 좋은 캐릭터예요. 어, 뭐 그렇다고요. 그 다음에 뭐 새로운, 어, 새로운 컨텐츠들이 많이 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중에서는 일단은 오늘 식사한 거 애들 위주로 육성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있는 애들은 식사를 한 후에는 편성을 해서 leveling을 해줘야겠죠? 좋습니다. 요걸로 오늘 식사는 이렇게 알찬 친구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꼬맹이 오공에 그 다음에 뭐 브로리의 아들 도랑크스, 히토. 히트가 이제 먹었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직도 스파킹 히트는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샴파는 뭐 다 열어줘야겠죠?
また腕上げたみてえだな。
아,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신년이고 이런데 여기에 벌써 이렇게 보석을 좀 허비하지 않았나. 음, 약간 뭔가 아쉬움이 있긴 한데, 아, 뭐 괜찮아요. 뭐 식사했으면 된 거죠. 식사했으면 된 거야. 더군다나 이제 한 사이클 안에 레전드 리미티드, 어, 빠꽁까지, 어, 식사를 한 상태니까 좋아요. 충분히 뭐 좋습니다. 신의 기도 뭐, 어우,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 두근두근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한번 보고, 또 뭔가 downloading 새로운 컨텐츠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모험 티켓이 이제 리셋이 됐고, 협력 배틀에 히트가 나왔죠. 그 다음에 은하 배틀홀, 뱀의 길, 뱀의 길 좋죠. 이거는 어, 제트소울 같은 거 나오니까 그거 하시면 되고, 초시공 러쉬가 리셋이 됐습니다. 요것도 클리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컨텐츠들 좀 즐겨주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간 한정 뭐 이렇게 일곱 시간짜리 있으니까 어, 일단 모험 티켓을 좀 회수를 해서 보내주고 또 보상받고 이런 식으로 티켓 얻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또 새로운 컨텐츠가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제육 우주 친구들이 업데이트 돼서 저는 열심히 또 이제 한 사이클을 또 달렸고, 이거 뭐야, 결정 세일 그냥 장사하는구나. 아, 이거 좀 이따가 하자. 이따가 하자, 이따가. 그쵸? 보셨죠? 방금 이렇게 모험을, 이벤트 모험을 보내시면 거의 노가다예요. 하시면 이렇게 뽑을 수 있는 티켓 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소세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할로윈 맞추셔서 할로윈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까지 보내시는 법 자동 편성하셔서 그냥 보내셔도 됩니다. 크게 뭐 의미 가질 필요도 없고 이렇게 간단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아, 이제 슬슬 라이벌 우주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생겨서 이제 캐릭터들 많이 생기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카리우라, 케후라, 어, 뭐 케일, 뭐 이런 친구들도 있고, 뭐 나중에 뭐 지렌 이렇게 강한 애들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제일 밑에 거는 이렇게 스물세 시간짜리 긴 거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교환소에서 목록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늘 식사 정말 좋았다. 어. 자, 할로윈 티켓을 위해 보상을 얻으세요. 어, 티켓이 마스터드 패키지네. 그냥 요거 먼저 바꿔주시고 나머지 요, 요런 거 위주로 어, 뭐 쓰리 삼십 퍼센트 요거 일단 싹 바꾸시고, 그 다음에 스파킹 애들 해주시고, 지금 스틱, 스킵 티켓 요것도 좋습니다. 나중에는 일괄적으로 한 번에, 어, 보낼 수 있다고도 합니다. 뭐 열 개가 끝이 아니라 또 뭐 스태미나랑 스테, 스킵 티켓 이게 가지고 있는 양에 따라서 다 보낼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결정 이렇게 한번 바꿔주시고, 아깝지 않습니다 전혀. 어, 다 이득이고, 어, 또 뭐 궁금하신 거나 또 뭐 더 추가로 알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도, 어, 새로운 가차산이 열렸으니까, 어, 블루 베지트 없으신 분들은 요번 뽑기 한번 진행하셔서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캐릭터들이 아마 그 군구 가치가 좀 없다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음, 나쁘지 않았습니다. 할인은 언제나 환-, 환영이니까 한 사이클 정도는 뭐, 아, 만 이천 개 있었으니까 거의 사천, 사천 개? 아, 오천 개 좀 안 되게 쓴 것 같네요. 어, 뭐 다시 또 열심히 모아서 이번 신년이나 연말에 또 좋은 가차가 나오면 다시 또 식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